신신파스 신신파프 쿨파스에 대해 리뷰해볼게요. 요즘 근육통이나 관절통으로 고생하는 분들 많잖아요. 이 파스가 진짜 대박이거든요. 사용해보니 붙이는 순간 시원함이 확 느껴지더라고요. 특히 엘멘톨과 박하유 성분 덕분에 청량감이 장난 아니에요. 또한 오 개입이라 가성비도 훌륭하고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통증 완화 효과가 이십사 시간 이상 지속된다는 후기도 많아서 믿음이 갑니다. 혹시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쿨링 효과가 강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진짜 이 신신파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신신제약의 신신파스 쿨과 핫을 소개해드릴게요. 요즘 근육통이나 피로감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많잖아요. 이 파스가 진짜 대박이에요. 쿨타입은 시원하게 진정시켜주고 핫타입은 따뜻하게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두 가지로 완벽한 조합이랍니다. 패치 형태로 편하게 붙일 수 있어서 사용도 간편해요. 특히 운동 후나 장시간 앉아있었던 날 이거 하나면 통증 걱정 없어요. 가격도 착하니 꼭 써보세요. 진짜 이 신신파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신신파스, 신신파프 쿨을 소개하려고 해요. 이 제품이 요즘 완전 핫하거든요. 제가 허리 통증이 자주 생기는데 이 패치가 진짜 대박이에요. 오 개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시원한 쿨링 효과가 정말 좋더라고요. 특히 운동 후에 붙이면 통증이 확 줄어드는 느낌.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육 년까지라 오래 쓸 수 있고 패치 형태로 피부에 부착하기만 하면 되니까 사용법도 간단해요. 진짜 이 신신파스 왜 이렇게 인기인지 알겠더라고요.